수요 예배 때 지난 두 주에 걸쳐서 계속 배웠던 것이 예배의 본질, 어, 또 예배의 어, 그런 기능들, 뭐 이런 예배 요소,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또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주로 지금 예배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말씀을 나누게 된 것 같아요. 말라기 말씀도 결국은 예배에 대한 부분들이 많았고, 물론 이제 오늘 어, 말씀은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합니다만은, 그런데 오늘 이사야 오늘 말씀도 보니까 어, 이 말씀을 흔히 뭐라고 이야기하는 말씀인가 하면 예배 비판에 관한 어, 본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 선지자가 예배를 비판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이사야 선지자가 그러면 예배라는 것 자체를 비판하는 거냐? 그렇지 않죠. 예배라는 것 자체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고 또 늘 해야 되는 일이 예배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도 예배 자체가 어, 비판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는 그 예배에 대한 비판은 뭐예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잘못된 예배에 대한 비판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십 절 말씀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자, 이 말씀을 보세요. 지금 너희 그랬어요. 이 너희는 그럼 누구일까요? 너희는 누구를 말해요? 지금 이사야가 어, 어, 지금 이 성경에서 너희들아 그러면 너희는 누구를 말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 그런데 여기 보니까 너희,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죠. 근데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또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 말씀을 잘못 보면 그래서 소돔의 관원, 고모라의 백성, 그 사람들한테 지금 하는 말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누구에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소돔, 고모라 사람들에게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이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선 어떨 것 같아요? 어떤 얘기인 것 같아요? 예. 뭐 예를 들면 이거예요. 우리, 우리로 치면 어, 뭐, 뭐 어떻게 예를 들까요? 예를 들어서 야, 어, 김정, 김정은이 같은 어, 놈아 이러면 어, 그런 얘기 들으면 요즘, 요즘 상황 보면 어떻겠어요? 김정은 같은 놈아 이러면 욕 중에 어떤 욕이에요?
예, 아주 상욕이죠. 예. 어, 지금 여기 어, 소돔 사람, 고모라 사람아 이렇게 부르는 건 그 당시에 더군다나 거룩하다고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까? 어떻게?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자신들 하는 짓은 생각도 안 하면서 무조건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거룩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소돔 고모라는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너무너무 죄를 많이 지은, 정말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죄인들의 소굴이 소돔 고모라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을 자기들한테 비유했으니까 얼마나 이게 치욕이에요. 예? 정말 치욕스러운 그런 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전승에 의하면 이렇게 어, 이스라엘 사람들을 어, 소돔 고모라 사람들에게 막 비유하는 이런 아주 강한 독설로 어, 예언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이사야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너무 싫어하고, 그러면서 급기야는 어떻게 해요? 이, 그 이사야가 어떻게 죽음을 당했다 그래요? 톱으로, 톱으로 켜서 어, 죽였다. 이런 어, 전승이 전해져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어, 이 말이 그들에게 얼마나 크게, 근데 이사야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그 안에 가슴 터지면 이런 얘기를 했겠느냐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말씀들이 이 예배, 제사와 예배에 대한 말씀들인데 십일 절에도 보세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음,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 예, 사실 하나님이 어, 그 제물 받으려고 제사를 드리라고 하는 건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헌금을 드리는 게 하나님이 그 헌금 받으려고 헌금을 하라 그러시는 거예요? 예, 그게 아니잖아요. 헌금 자체가 아니라 어, 우리 집사님 기도하실 때 말씀처럼 억지로나 어, 어, 또는 그, 어, 그런 걸로 하는 게 아니라 즐겨서 내 마음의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것을 원하시는 거죠. 정성으로 드리는 것을 원하시는 거죠. 근데 가증스럽게 어, 그 드리는 제물, 여기에 <clears throat> 하나님이 너무너도 너무 화가 나신 거예요. 그래서 어, 십삼 절에 보면, 아, 십이 절, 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뭐라 그래요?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러, 예배 드리러 나오는데 예배 드리러 오는 게 아니라 뭐 하러 오는 거예요? 보이려고, 보이려고.
그러니까 눈, 우리로 치면 눈도장 찍으려고, 예, 형식적인 걸 말하는 거예요. 안 올 수 없으니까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마당만 밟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 마당만 밟는다는 것은 어, 우리 그냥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마당만 왔다 가는 이런 걸로 보여지죠. 근데 속뜻은 뭐냐면 마당을 짓밟는다는 뜻이에요. 마당을 짓밟는다. 그러니까 성전이 진정으로 예배하는 것이 아닌 형식적으로 보여지는 예배로 왔다 가는 자들에 의해서 예배당이 어떻게 돼요? 짓밟힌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은 결국은 하나님이 매우 그, 그런 예배에 어, 마음 상하셨다는 것을 표현하며 더 나아가서 그래서 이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성전만 짓밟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 마음도 짓밟힌다. 나도 짓밟힌다. 너희들이 이런 예배로 왔다 가면서 마당을 짓밟으면서 나를 짓밟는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건가? 십삼 절에 보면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것이요 월삭 안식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어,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그래서 이유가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거예요. 성회, 그게 뭐예요? 결국 예배, 그거와 아울러서 뭐를 해요? 악을 행하여. 예, 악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견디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예. 예배를 드리면서 악을 더불어서 행하는, 예. 어, 이 손으로 악을 행하고 이 손으로 하나님 높인다고 하고, 하나님이 그걸 가증하게 여기셔서 그것을 받지 못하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어, 것은 어, 무엇입니까? 예, 삶의 뒷받침이 없는 예배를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십사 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십오 절에서도, 그래서 십오 절 한번 볼까요? 너희가 손을 펼 때에 내가 눈을 너희에게서 가리고, 예, 너희가 많이 기도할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니 이는 너희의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예, 하나님이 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손을 펴는데 하나님께서 가려요. 우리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어, 또 듣지 않아요. 얼마나 이게 비극입니까? 예. 언제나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그러는데 기도하는데도 안 들어요. 마치 갈멜산에 그 있었던 우상 숭배자들이 기도하잖아요. 자기네 신한테 아무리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어요. 그래서 엘리야가 뭐라 그래요? 야, 너의 신이 자나 보다. 야, 더 크게 해봐라, 더 크게. 그래서 그, 어, 바알, 어, 섬기는 선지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의, 어, 그 몸에 막 칼로 자해를 하면서 피를 내면서 그러면서 부르짖어요. 그런데도 그 신이 대답을 해요, 안 해요? 왜 안 해죠? 왜? 자고 있어서? 없으니까.
그 신은 헛된 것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어때요? 그 어, 엘리야가 그때, 그래서 이제 엘리야가 그 다음에 차례가 돼서 하는데 그 기도를 드리는데 어떻게 합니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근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데 그 도랑을 파고 물을 열두 동이나 갖다 붓습니다. 그리고 제물을 놔요. 그러면 제물이 잘 탈려면 물이 없어야 되는데 오히려 물을 갖다 들이부은 거예요. 그리고 기도를 하죠. 그런데 어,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바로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거기 있는 제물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싹 다 태워버리고 말잖아요. 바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 이렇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셔요. 그런데 기도해도 내가 듣지 않겠다고 말씀하셔요. 예, 결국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습니까? 아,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시고 기도를 드려도 하나님이 응답하시지 않는 기도, 예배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기도, 어떤 예배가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요? 악을 행하는 그 손으로. 십오 절에서는 뭐예요? 그 손에 피가 가득함이라. 손에 피를 가득하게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려요. 손에 피를 가득히 묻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요. 하나님이 그 기도, 그 예배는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손에 피를 묻힌다, 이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이게 뭘 말한다고요? 이웃을 해치는 거예요. 예. 어, 이웃을 괴롭히는 거예요. 이웃을 예를 들어 사기쳐서 내가 어, 더 취하는 거예요. 그래놓고 하나님께 와서 아우 돈 많이 벌게 해주셔서, 예를 들어서 가가지고 사기쳐가지고선 돈 벌고선 와가지고 하나님께 돈 많이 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감사의 기도를 기뻐 받으시겠어요? 그 기도는 어떻게 해요? 안 듣는 거죠. 예. 이 사기꾼아 그러고 안 듣는 거죠. 결국 여기에 피 묻은 손, 예, 그것은 그것을 말합니다. 삶이 뒷받침이 되지 않는 제물은 결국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드리는 그 어, 기도는 결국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니라 자기, 자기 만족이에요. 보여주기 위한, 그래서 자기의 감정, 위선, 형식, 뭐 이런 것을 위해서 하는 거죠. 자기를 위해서 하는 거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닌 진정한 예배가 될 수 없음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마지막 부분에 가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래서 십육 절, 십칠 절 한번 볼까요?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고 행악을 그치고. 그래서 이제 진정한 예배가 예배되게 하려면 이런 악행을 이제는 씻어야 돼요. 악행에서 돌이켜야 돼요. 그 버려야 돼요. 피 묻은 손을 깨끗이 해야 돼요. 그리고 예배 드려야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고, 그리고 기도해야 하나님이 기도를 받으실 것 아닙니까? 그런데 십칠 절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합니까? <clears throat> 그 깨끗이 해야 되는 삶, 그 행실, 그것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한번 십칠 절을 같이 그래서 봉독합니다. 시작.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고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하셨느니라. 결국 앞에서 나오는 어, 소돔 고모라 같다, 예, 또는 어, 뭐라 그러셨어요? 뭐 어, 마당만 밟으면서 나를 짓밟는다, 어, 악행을 하면서 그 손으로 예배를 드린다, 피를 손에 묻혔다. 근데 십칠 절을 보니까 그것이 결국 뭐, 무엇인가를 분명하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씻고 깨끗하게 하고 예배를 드려라. 근데 십칠 절을 보니까 그게 뭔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선행을 배우며, 이 말은 선행을 하라는 거죠. 정의를 구하며 정의를 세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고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고아들을, 과부들을, 예, 결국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서 고난당하고 어, 정말 업신여김을 당하고 힘든 과부, 고아, 학대받는 자들, 이 낮은 자들, 없는 자들, 이런 자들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약자들을 도와주라는 거죠. 그들에게 어, 도움을 주는 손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을 괴롭히고 그들을 착취하던 그 더러운 손을 이제는 씻어버리고 그 악행에서 돌이켜서 약한 자들을 도와주어 그들을 살리는, 그들을 높여주는, 그들을 세워주는 삶이 되어야 함을 말씀합니다. 결국 약자가 사는 세상을 만들고 약자를 도와주는 그 삶이 되어야 그 후에 드려지는 예배가 살아있는 예배가 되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결론을 짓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삶 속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약한 자들, 예, 어려운 자들을 보면, 야, 약하니까, 어려우니까 어, 업신여기고 어, 내가 막 해도 되겠구나, 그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자들을 더 어, 소중하게 그리고 어, 긍휼히 여기며 그들을 돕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속에 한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하죠. 소자가 누구예요? 어린아이가 아니라 약한 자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약한 자가 누구인가? 우리 약한 자, 내 주변에 또 내 삶 가운데 약한 자, 그들을 돌아보고 그들을 세우고 그들을 살려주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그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시는, 그래서 삶이 있고 예배가 또 어, 주어졌을 때 그 예배가 진정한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이렇게 어, 진정한 예배로 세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예, 우리 찬송가에서.